얘들아? 얘들아? 얘들아! <laughs> 아, 어쩌란 말이냐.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이걸. 지금 손 프리딜하고 있죠? 아우. 네, 안녕하세요. 썰푸는 남자 스토리텔러입니다. 쿠키런 모험의탑 이번 레이드 보스가 레문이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길드도 없고 그리고 혼자 게임을 하다 보니까 공방을 주로 돌리거든요? 근데 <laughs> 레문 공방이 너무 어려워, 5단계. 그래가지고 공략 영상을 만들면은 좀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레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의사항으로 하늘에서 떨어지는 빗줄기를 조심하세요. 손을 주의하세요. 별로 썩 도움은 안 되는 팁인 것 같아요. 추천 속성은 불속성이랑 바위속성. 근데 알겠지만 바위속성 딜러가 하자가 매우 크죠? 이 새끼를 <laughs> 내가 한번 써봤는데 아니야, 안 쓰는 게 맞는 것 같아. 그래서 랭킹 보면 알겠지만 대부분 다 칠리맛을 주로 쓰고 있고요. 다른 파티도 똑같죠. 이제 스트라이커 같은 경우에는 마라맛 쿠키를 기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타임 어택 할 때 서포터로는 락스타가 뭐 유일 신이죠 거의. 일단 직접 하면서 기믹이나 이런 거 한번 설명해 볼게요. 일단 시작하면은 레몬이 순간이동을 해요. 순간이동하죠? 하고 났을 때 궁극기를 써야 딜로스가 없어요. 일단 레몬 패턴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평타 이렇게 치고 있고요. 하다 보면 손을 부르는데 이 손을 최대한 빨리 없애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얘들이 레이저빔을 쏘고 계속 방해하거든? 생각보다 매우 걸리적거리기 때문에 좀 먼저 정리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 자, 어느 정도 피를 까면은 얘가 변하거든요? 변하면서 맵 곳곳에다가 이제 빛의 화살을 쏘는데 이때 쉴드가 생겨요. 쉴드를 까면은 이제 패턴을 스킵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손 또 나왔다. 이거 구석으로 가서 저거 연타로 충격파를 쏘는데 저거 맞으면은 골로 가거든요? 팁은 구석에 붙어 있어라. 위든 옆이든 한쪽 구석에 박혀 있으면은 저 충격파를 안 맞을 확률이 매우 매우 큽니다. 그리고 저 충격파를 쏠 때는 애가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. 그래가지고 그때는 괜히 때리는데 집중하지 말고 피하는데 집중하세요.
팁은 구석에 붙어있어라.
자, 피를 다 깠다 하면은 중앙에서 새로운 phase가 시작됩니다. 역시 얘가 쉴드를 칠 거고 그 쉴드를 까면 돼요. 근데 그동안 저 손들이 돌면서 레이저를 쏘기 때문에 피하면서 딜을 하면 됩니다. 됐죠? 그러면 이제 최종 딜. 칠리 맛을 내가 키웠으면은 칠리 맛을 썼을 텐데 아직 쓸 정도는 스펙이 안 돼가지고. 자, 레문 순간이동하죠? 그리고 궁극기. 탕. 평타 치거나 레이저는 피하기가 쉬워요, 어차피. 자, 가운데 왔죠? 아유, 팔. 팔은 점프하거나 레이저를 쏘거나 둘 중 하나예요. 근데 둘 다 매우 걸리적거리니까 손이 나오면은 손은 최대한 먼저 제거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 자, 순간이동 나타냈을 때 자, 빨간색이죠. 스킬을 아껴놔야 돼요. 얘가 쉴드가 생겼을 때 딜을 넣어야 됩니다. 오케이. 지금쯤? 이제 신나게 때려오고 이제 구석으로 갈 거예요. 아까 말했지만 벽에 붙으세요. 그리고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, 보는 것처럼. 그래가지고 굳이 이때 얘를 때리는 데 집중하지 말고 피하는 데 집중하세요. 이제 됐다. 따당 따당. 한 방 더! 또 쉴드. 이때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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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컷. 후. 쉴드 생겼죠? 쉴드를 최대한 빨리 까줍시다. 끝.
오, 오늘 공방 왜 이렇게 스무스하지? 너무 좋은데? 야, 나만 왜 이거야? Nice. Oh yeah. 야, 락스타. 락스타 줄거 생겼다. 개꿀스. 그러면 지금 20%에 12%, 12%, 한 70원짜리 때 맞추긴 했네요. 사슬이니까 거리 조절하면서 누가 손 좀 까주면 안 될까, 얘들아? 자, 벽에 붙어야 돼요. 얘들아? 얘들아? 얘들아! <laughs> 왜 맞는 거야 도대체? 구석에 가 있으면 되는데 왜 맞는겨? 아, 미치고 환장한다 진짜.
A few moments later.
지금 시간이 2분 30초 다 돼가는데, 아, 솔직히 레이드도 빠른 포기 이런 거 만들어야 돼. 나를 포기하게 해다오 제발. 아, 어쩌란 말이냐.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해냐 이걸. 아, 딜이 모자라. 이때 때리는 거 궁 쓰면 안 돼요 진짜. 이때 궁 쓰면은 피눈물 납니다. 데미지 안 들어가요. 지금은 써도 돼요. 지금 손 프리 딜하고 있죠? 아우, 어메. 자, 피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. 아까 말했지만 살리는 거는 끝나고 살려야 됩니다. 자, 이때. 아, 손 존나 짜증나. 망한 느낌이 꽤나 세게 들죠? 그러니까 손을 안 처리하면은 피할 수 있는 게, 아, GG. 왜 아무도 손을 안 까지? 락스타 포기. <laughs> 락스타 포기할게. 자, 말했지만 사라지고 나왔을 때 공기. 나 방금 삥 났나? 한 좀만 남겨놔요. 이거 또 깔라고. 오케이, 손 없어졌죠? 아주 좋아요. 빨간색. 자, 스킬을 아껴놨다가 쉴드가 생기면은 컷.
아이고, 손 나왔다, 야. 자, 왼쪽 벽에다가 아까 말했지만 저 노틸러스 궁극기 쓸 때는 데미지가 안 막혀요. 도막사라무 열어. 아주 깔끔하구만. 결론적으로 레문에서 조심해야 되는 거는 첫 번째, 손이 나왔을 때 손을 최대한 빨리 없애라. 되게 걸리적거려요. 두 번째, 레문이 오른쪽 위든 왼쪽 위든 이제 구석에서 shockwave 팡팡팡팡 그 노틸러스 궁극기 쓰는 거 있잖아요. 그거 할 때 벽에 붙어라. 왼쪽에 있으면은 이제 왼쪽 벽, 오른쪽에 있으면은 이제 위에 벽. 그렇게 붙는 게 제 체감상 잘 피하는 것 같았어요. 그리고 레문이 빨간색으로 변한 뒤부터 중앙에서 이제 빛의 화살을 쏘는 패턴이 있는데 그때는 스킬을 아껴놨다가 쉴드가 생겼을 때 스킬을 쏟아 부어야 됩니다. 혹시 죽은 애가 있다 하면은 빛의 화살이 끝나고 살려야 돼요. 내가 공방 돌리면서 빛의 화살 막 쏟아지는데 막 아군 살리겠다고 막 하다가 터지는 거를 내가 너무 많이 <laughs> 겪어봐가지고 <laughs> 그 정도만 조심하면은 뭐 쉽게 깰 것 같아요.